어린이부 선생님 worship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린이부 선생님들께서는 그의 길을 따르며 라는 찬양에 맞추어서 worship을 해주실 예정인데요. 어린이들에게 정말 믿음의 본이 되어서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로 결심한 선생님들의 마음을 정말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그 worship을 통해서 그 마음을 나누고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그 어린이부 선생님 worship 이후에는 어린이부 친구들의 암송과 율동이 있을 텐데요. 마라나타 캐롤에 맞춰 기쁜 마음으로 율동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준비한 마라나타 캐롤 율동을 통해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모두 함께 찬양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와 영원에 있으리라. 미가서 5장 2절 말씀.
흑암에 흐르는 백성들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는 자에게 빛이 비치리로다. 이사야 9장 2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누가복음 1장 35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지으리라 하였으니 이를 본즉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엎드려 경배드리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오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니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부터 21절 말씀. 아멘.
2000년 전 추운 겨울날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 아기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Yo, come on! Hey, baby. 비들이 펑펑 내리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저 하늘에서 썰매 타고 산타 할아버지 말고 다가오신 주님 나도 그녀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날 보냐 주님 다 같이 go! Go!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쁜 하루 주 다시 오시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잘 봤는데요. 저희 처음으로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정말 믿음의 worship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정말 따라가겠다는 결단을